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응원하는 채널, 여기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제가 아주 솔직하고 재미있는 고백 하나 하려고 해요. 바로 나이 들수록 근력 운동은 필수 라는 주제인데요. 에이, 또 운동 이야기야? 지겹다 하시는 분들 분명 계실 거예요. 저도 예전엔 그랬으니까요. 하지만 저의 이 솔직한 고백을 끝까지 들어보시면 생각이 싹 바뀌실걸요? 특히 우리 한국 시니어분들 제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세요. 이건 그냥 운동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의 일상과 행복에 대한 아주 중요하고 심도 깊은 이야기니까요. 제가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운동이라는 단어만 들어도 한숨부터 쉬던 사람이었어요. 걷기? 그건 뭐 쇼핑할 때나 하는 거지. 무슨 운동? 헬스장? 젊은 애들이나 가는 곳이지. 내가 거기 가서 뭘 해? 닭가슴살에 단백질 쉐이크만 마시는 거 아니야? 이런 고정관념과 편견으로 가득했죠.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이대로 괜찮을까 하는 막연한 불안감만 키워가던 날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걸 확 느끼기 시작한 거예요. 마치 갑자기 겨울이 찾아온 것처럼 온몸의 활력이 뚝 떨어진 느낌이랄까요. 계단 오르는 것도 예전 같지 않고 무거운 장바구니 들고 오는 길은 왜 그리 멀게만 느껴지는지 숨이 턱까지 차오르더라고요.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온몸이 쑤시고 찌뿌둥한 건 기본이고 심지어는 앉았다 일어나는 것마저도 어쩐지 불편하고 버겁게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아, 내가 이렇게 서서히 늙어가는구나라는 서글픈 생각마저 들었답니다. 마치 제 몸이 저만의 속도로 노화의 길을 걷고 있다는 냉혹한 현실을 마주한 기분이었죠. 그러다 우연히 TV에서 방영된 다큐멘터리 한 편이 제 인생의 전환점이 되었어요. 그 다큐멘터리에서는 80대 어르신이 헬스장에서 젊은이 못지않게 근력 운동을 거뜬히 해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죠. 그분의 탄탄한 팔 근육, 허리 한번 굽지 않은 꼿꼿한 자세, 건강해 보이는 얼굴, 그리고 무엇보다 삶에 대한 당당하고 자신감 넘치는 그 모습이 제 눈길을 강하게 사로잡았습니다. 저분은 나이가 몇인데 저렇게 활기차게 사시지? 대체 비결이 뭘까? 그때부터 근력 운동에 대한 제 고정관념과 편견이 조금씩 깨지기 시작했어요. 저는 밤새워 근력 운동의 중요성과 효과에 대해 검색하기 시작했고 찾아보니 놀랍게도 나이 들수록 근력 운동이 필수라는 과학적이고 의학적인 사실들이 막 쏟아져 나오더라고요. 단순한 운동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필수 조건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근감소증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의학적으로는 사코페니아 SARCOPENIA라고 불리는 이 현상은 나이가 들면서 근육량과 근력이 자연스럽게 줄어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이게 단순히 힘이 없어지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랍니다. 근육은 우리 몸의 엔진이자 대사활동의 중요한 중심축과 같아서 이게 약해지면 신체 기능이 전반적으로 떨어지고 면역력 저하, 심혈관 질환이나 당뇨 같은 만성 질환에 걸릴 위험도 현저히 높아진다고 해요. 뿐만 아니라 뼈가 약해져 골다공증이 오기 쉽고 균형 감각이 떨어져 낙상 위험도 커지며 활동량이 줄어들어 우울감이나 인지 기능 저하까지 생길 수 있다고 하니 정말 무서운 거죠. 마치 우리 전통 한옥의 튼튼한 기둥이 약해지면 집 전체가 위험해지고 무너져 내릴 수 있는 것처럼 우리 몸의 근육도 그만큼 중요한 역할을 한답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희망적인 소식이 여기 있습니다. 바로 근력 운동을 통해 이 근감소증을 예방하고 이미 진행된 근감소증까지도 효과적으로 개선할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실제로 고령층을 대상으로 한 수많은 연구 결과들이 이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60대 이상 시니어분들을 대상으로 한 장기 연구에서 고강도 근력 운동을 꾸준히 수행한 그룹은 무려 4년 후에도 다리 근력이 거의 유지되었다는 놀라운 결과가 나왔대요. 반면 중강도 운동 그룹과 운동을 하지 않은 그룹은 근력이 현저히 감소했다고 하니 그 차이가 확연하죠. 심지어 80대, 90대 초고령층 어르신들도 체계적인 웨이트 트레이닝을 통해 근육량을 평균 11% 이상 늘리고 근력을 무려 46% 이상 향상시켰다는 연구 결과도 보고되었습니다. 이 정도면 근력 운동이 단순한 취미 활동을 넘어 우리 삶의 질을 근본적으로 바꾸는 기적의 묘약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제 마음속의 모든 고정관념들이 와르르 무너지는 순간이었죠. 아, 나이가 무슨 상관이야. 할 수 있다. 는 강력한 동기부여를 받았습니다. 제가 실제로 경험하고 옆에서 지켜본 한 가지 에피소드를 더 말씀드릴게요. 저희 동네에 70대 초반의 김할머니가 계시는데요. 늘 허리도 굽고 무릎도 아프다고 힘들어하셨어요. 겨울철만 되면 관절 통증으로 병원을 들락날락 하시는 모습에 안타까움이 컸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동네 경로당에서 운영하는 어운환이라는 프로그램에 참여하시기 시작한 거예요. 어운환이 뭐냐고요? 바로 어르신 근력균형 운동 완성 프로그램의 줄임말인데요. 보건복지부와 한국건강증진개발원에서 어르신들이 쉽고 안전하게 근력과 균형, 감각을 기를 수 있도록 특별히 개발한 아주 좋은 프로그램이랍니다. 의자나 탄력밴드 같은 간단한 도구를 활용해서 집에서도 쉽게 따라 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어요. 준비 운동, 본 운동, 정리 운동까지 체계적으로 이루어져 있죠.
김할머니는 처음엔 내가 이걸 할 수 있을까? 괜히 무리했다가 다치면 어쩌지? 하고 걱정이 많으셨지만 동네 친구분들의 권유로 참여하게 되셨다고 해요. 그리고 놀랍게도 12주 동안 꾸준히 참여하신 결과 평균 키가 4cm나 커지셨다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 싶어서 깜짝 놀라 여쭤보니 굽었던 허리가 펴지고 자세가 바르게 잡히면서 자연스럽게 키가 커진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게다가 예전엔 늘 무릎 아프다는 말씀을 달고 사셨는데 요즘엔 동네 뒷산을 산책하는 것도 거뜬하고 친구들과 함께 시장에 다녀오는 것도 전혀 힘들어하지 않으신다고 하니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단순히 신체적인 변화뿐만 아니라 김할머니의 얼굴에는 자신감과 활력이 가득해졌어요. 심폐 기능과 인지 능력까지 향상되었다고 하니 이건 뭐 거의 기적에 가깝죠. 김할머니의 활짝 웃는 얼굴을 보니 저도 모르게 박수가 절로 나왔고 저 역시 운동을 시작해야겠다는 결심을 더욱 굳히게 되었답니다. 저도 김할머니를 보면서 정말 큰 용기와 동기부여를 얻어 더 이상 주저하지 않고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근력 운동부터 시작했어요. 처음엔 스쿼트 15개 하는 것도 다리가 후들거리고 다음날 온몸이 쑤셨지만 매일 꾸준히 하니까 조금씩 힘이 붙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지금은 스쿼트랑 런지 같은 맨몸 운동은 기본이고 탄력 밴드를 활용해서 상체와 하체 근육을 골고루 단련하고 있답니다. 아, 그리고 걷기 운동도 빼놓을 수 없죠. 매일 아침 동네 공원이나 하천길을 걸으면서 한국의 아름다운 사계절 풍경도 감상하고 이웃들과 가볍게 인사도 나누고 몸도 마음도 건강해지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톡톡히 보고 있어요. 마치 제가 꼬마 때 동네 골목을 뛰어다니던 그 활기 넘치던 에너지가 다시 샘솟는 기분이에요. 잠자고 있던 세포들이 깨어나는 듯한 상쾌함을 매일 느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근력 운동이 꼭 헬스장에 가서 무거운 기구를 들거나 전문가의 지도를 받아야만 하는 것만을 의미하는 건 절대 아니에요. 우리 주변의 모든 움직임이 근력 운동이 될 수 있습니다. 집안일도 근력 운동의 일종이 될 수 있고요. 가까운 공원에서 맨몸으로 하는 운동도 충분히 효과적입니다. 일본의 마사토시 교수가 개발한 3초 운동법처럼 짧은 시간 안에 근력 향상 효과를 볼 수 있는 방법도 있고요. 노년기에 특히 중요한 균형 감각을 기르는 운동도 낙상 예방에 아주 중요하답니다. 중요한 건 꾸준함 그리고 안전이에요. 자신의 몸 상태와 체력 수준에 맞춰서 무리하지 않고 올바른 자세로 운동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혹시 기존 질환이 있거나 운동 경험이 전혀 없으신 분들은 반드시 운동 시작 전에 의료 전문가나 운동 전문가와 상담 후에 시작하시는 게 좋겠죠? 강남구 웰에이징 센터나 한국건강증진개발원 같은 곳에서 제공하는 시니어 맞춤형 운동 프로그램에 참여해 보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전문가의 지도를 받으면 더욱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운동할 수 있을 거예요. 이 모든 이야기는 제가 직접 경험하고 깨달은 진심이자 많은 시니어분들의 성공 사례를 통해 확인된 팩트입니다. 나이 드는 것을 멈출 수는 없지만 어떻게 나이 들지는 우리가 충분히 선택하고 결정할 수 있어요. 근력 운동은 우리에게 단순한 건강을 넘어 활기찬 일상과 삶의 자신감, 그리고 무엇이든 해낼 수 있다는 긍정적인 에너지를 선물해 줍니다. 마치 오랜 세월 비바람을 견뎌온 잘 지어진 한옥이 굳건히 제자리를 지키는 것처럼 우리 몸의 근육도 우리가 꾸준히 돌보고 단련하면 오랫동안 튼튼하게 우리를 지탱해 줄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더 많은 것을 경험하고 더 많은 추억을 만들며 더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어떠세요? 이제는 나이 들수록 근력 운동은 필수 라는 말이 좀 더 가슴 깊이 와닿으시나요? 더 이상 망설이거나 미루지 마세요. 오늘부터라도 거울 앞에서 간단한 스트레칭이나 맨몸 스쿼트 한두 개라도 좋으니 오직 자신을 위한 건강한 움직임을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우리 함께 오래오래 건강하게 그리고 즐겁게 살아요. 감사합니다.